할아버지와 하얀 비둘기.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오늘은 무엇들을 하며 놀 거냐?
모래놀이요.
아까 다 깨끗이 청소해뒀단다. 위험한 물건 없으니 어서들 가서 놀려.
네.
붕, 붕.
자, 어?
어?
왜 이러지?
어? 날개를 좀 다친 모양이구나. 그래, 집에 데리고 가서 좀 치료해줘야겠다. 이제 됐구나, 그렇지?
다행이다.
이제 나을 때까지 어떻게 하죠?
할아버지가 돌봐주면 되지.
정말이요?
할아버지는 혼자 사니까 비둘기가 있으면 외롭지 않아서 더 좋단다.
아, 미안해! 늦어서 미안해. 늦잠 잔 건 아니야. 어이구.
저기 얘들아, 우리 다 같이 그 비둘기 보러 안 갈래? 나 이거 갖고 왔거든. 어머, 나도 옥수수 갖고 왔는데.
난 빵.
나는 이거. 엄마가 이거 싸주시는 거 기다리느라 늦었어.
우와, 우리 모두 같은 마음이었네. 그럼 빨리 가자. <laughs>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어서들 오너라.
어? 새 집 만드신 거예요?
할아버지 대단하세요.
<laughs> 세상은 좀 답답할 것 같아서 말이야.
우리도 비둘기 먹을 거 갖고 왔어요.
이런 고마울 때가. 좋겠구나, 비둘기야.
우와, 비둘기가 먹는다.
내가 갖고 온 이파리 맛있나 봐.
이렇게 잘 먹으니 금방 낫겠구나.
이 비둘기 어디에서 온 걸까?
바다 건너 멀리서 왔을지도 모르지. 아차, 너희들도 간식 먹어야지. 다들 손 씻고 오너라.
네. 잘 먹었습니다.
뭘 맛있게 먹었으면 됐다. 어이구, 나왔니?
<laughs> 할아버지가 좋은가 봐요.
맛있는 거 갖다 줘서 고맙다고 하나 보다.
저희 또 와도 돼요?
대구 말고.
안녕히 계세요.
그래, 또 오너라.
꾸, 꾸, 꾸,
오,
꾸.
오.
더우니까 그늘로 걸어가라.
네.
위험한 곳에 가면 안 돼.
네.
점심 먹기 전까지는 와야 해.
네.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와라.
도대체 엄마는 왜 맨날 같은 말만 하는 걸까?
다들 어서 오너라.
비둘기 많이 나았네요.
그렇지. 이제 날 수도 있단다.
잘됐다.
그래, 그래. 오늘은 니들에게 좋은 걸 보여주마. 니들 마음에 들지는 모르겠다만.
우와! 이거 전부 할아버지 거예요?
그렇단다. 오르골을 만드는 게 할아버지 일이었거든.
지금은요?
이제 <laughs> 나이를 먹어서 그만뒀지.
우와, 이거 정말 귀여워요.
아, 그러니? 우리 아들이 태어났을 때 만든 건데 아들이 제일 좋아했던 거란다.
그 사진에 있는 형아죠?
그래.
지금 어디 사는데요?
바다 건너 먼 곳에 살지.
바다 건너요?
더 큰 도시에서 오르골 만드는 방법을 배우고 싶다면서 집을 떠났거든.
놀러는 오나요?
아니, 일이 바쁜지 좀처럼 편지도 전화도 없구나.
비둘기도 이 오르골이 좋은가 봐요. 할아버지 좀 쓸쓸해 보였지.
응, 오랫동안 아들과 못 만났으니까 그렇겠지. 어?
우리한테 할 말이 있나 봐.
페로야.
알았어. 아, 비둘기 바다 건너편 섬에 살았었대.
그랬구나.
해변을 날고 있었는데 바람이 불어서 그만 여기까지 날려온 거래.
뭐?
그런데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 이야기야. 할아버지네 형아랑 친구였대 글쎄.
어떻게 그 형인 줄 알았지?
그 형아도 오르골을 만든대. 그리고 그 사진이랑 똑같이 생겼대.
그럼 틀림없네 뭐. 아, 그래. 그 형아 있는 곳에 편지를 배달해달라고 해보자.
그거 좋겠다.
페로야, 비둘기에게 부탁 좀 해줘.
알았어. 구.
구, 구, 구.
고마운 할아버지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겠대.
오케이.
얘들아, 간식이다. 많이 먹으렴.
고마워요, 엄마.
고맙습니다.
아주 열심히 그리는구나.
비둘기야, 부탁해.
꼭 배달해야 해.
잘 다녀와!
꼭 돌아와줘!
여기서 비둘기를 처음 만났는데 지금쯤 뭐하고 있을까?
길 잃어버리지 않고 잘 도착했을까?
그 비둘기 잘 지내고 있을까? 갑자기 없어져 버렸단다. 자기 집에 간 게야. 비둘기는 아무리 멀리 가도 자기 집을 찾아간다니까.
길을 잃어버리지는 않나요?
그럼 걱정 말아라.
설마 그 비둘기 가다가 독수리를 만나서...
페로야!
아...
비둘기 꼭 돌아오겠지?
그럼 꼭 올 거야.
나도 그렇게 믿어.
어? 어?
어? 어?
어?
어? 비둘기야!
여기야!
어? 오. 아, 그래, 그래. 비둘기야, 어딜 갔었니? 다들 걱정했단다.
어? 편지가 있네.
어?
할아버지, 읽어보세요.
어디 보자. 얼굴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우리 아버지에 대한 소식을 전해주어서 고마워. 아버지가 너무나도 보고 싶구나. 너희들.
말씀 안 드려서 죄송해요.
페로는 새들의 말을 할 줄 알거든요.
비둘기가 그 형아를 안다고 해서.
우리가 그린 그림을 보내봤어요.
그랬구나.
그건 그렇고요. 뭐라고 씌어 있어요?
언제 한번 집에 놀러 온다는구나.
우와!
자기가 만든 오르골을 나에게 보여주고 싶다는데. <laughs> 아마 편지도 못 쓸 만큼 바빴던 것 같구나. 그리고 이런 말도 있다. 아버지 생각은 날마다 하고 있었지만 역시 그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가끔씩 연락을 해야만 한다는 것을 덕분에 알게 되었단다. 정말 고맙다.
<laughs> 좀 쑥스럽네.
나야말로 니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해야겠구나. 정말이지 고맙다.
그럼 우리는 비둘기한테 인사해야겠지? 비둘기야, 고마워. 다녀왔습니다.
어머, 지금 오니? <laughs> 배고프지? 얼른 준비할게.
네.
그럼 우선 손부터 씻고 와야지.
네. 저기 엄마.
어, 왜 그래?
내가 밖에 놀러 나가서 쓸쓸했어요?
금방 다시 오는 걸 아니까 쓸쓸하진 않지만 무사히 올 때까지는 늘 걱정스럽지.
그렇구나. <laughs>